자, 이번에 할 게임은 True Nightmare 라는 게임이고요. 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수면의 어려움이 있는 사람에 대한 공포 게임이라고 합니다. 이 음산한 분위기의 True Nightmare 한번 해보겠습니다. Play the book! 어, 방에서 시작하네. I'm going. 나는 샤... 어, 못 봤다. 하여튼 샤워가 필요하다는 내용 같은데. 어, 이 뭐야? 어, 불이 너무 어두운데? 일단 샤워를 해야 되겠다는데 비가 많이 오나봐. 문이 다 안 열리네. 야, 문이 왜 다 안 열려? 일단 샤워를 해야 되겠다라고 내가 들은 것 같은데. 불 좀 켜세요, 아저씨. 불이 안 켜져? 손전등? 키? 이게 필요하지 않다는데. 뭐 후레쉬를 못 잡아. 뭐라는 거야? 이건 아직 필요하지 않다. 망치. 후레쉬 아직 안 집어져. 지금 나한테 필요한 게 뭔데? 그림자 비치지도 않아. 너 유령이냐? 내가 지금 샤워를 해야 되겠다라고 얘기 들은 것 같은데 일단 이 층으로 가봅시다. 아, 불 좀 켜고 하면 안 되냐? 오호, 불을. 어, 샤워. 샤워를 합시다. 어, 뭐야, 이씨. 샤워. 샤워 부스가 어디 있는데? 샤워해. 아, 왜 이래, 왜 이래. 문을 닫고 샤워를 해야지. 샤워 타월이랑 챙기고. 아닌데. 하는 게 없어. 뭘 또 챙겨야 되나?
뭐, 아, Go to the bathroom. 샤워해야 되니까 아직 뭐 안 열려. 수건을 챙겼어야 되는구나. 걸어. 그리고 샤워 도어를 열고, 그 다음 열었잖아. 닫아 다시. 샤워해? 아, 샤워하는 게임이야? 아, 깜짝이야 씨. 핸드폰? 어머, 잘 보이게. 아, flashlight. 뭐야? 뭔데 이게? 끄기 전에 스마트폰이 필요하다라고 얘기했는데 불을 먼저 꺼야 되나? 불, 불이 어딨어? 아, 이 불 끄. 또 불 어디? 이 불? 불 끄고. 불 안 끈데 어딨어? 불 껐고. 또 일 층에 안 끈 데 있나? 일단 불을 다 끄고 와보자. 얘도 끄고, 이것도 끄고. 아, 불이 왜 이렇게 많냐? 한 번에 끌 수 있게 만들어놔야. 다 껐지? 좀 자게 해줘요 이제. 어땠어? 자면 되니? 이제 자는 거야? 뭐야? 어, 뭐야? 그 방이 아닌데? 어, 라이터? 뭐야, 아까 스마트폰도 있었는데 이건 라이터는 뭐냐? 철문?
닫혔어. 이것도 안 열려. 또 어디래? 다른 방인가? 켤 수 있나? 못 키네. 어, 뭐 있다. 키가 있다. 여긴 없고, 전등이 나가 있고, 뭐 없음. 나가는 거 맞나? 어? 다크. 불을 키라는 것 같은데? 아씨, 음악 뭐야? 키.